쌍특검 법안이 오늘 오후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이 표결 전 집단 퇴장한 가운데 김건희 특검법은 야당 재석 의원 백팔십 명 전원 찬성으로, 대장동 오십억 클럽 특검법도 역시 재석 의원 백팔십일 명 전원 찬성으로 각각 가결됐습니다.
제 경험으로만 하면 이명박 정부 때 중수부 과장으로 특수부장으로 한 삼 년간 특별수사를 했는데 뭐 대통령 측근과 뭐 형 뭐 저 이런 분들을 구속을 할 때 뭐 별 저, 어, 관여가 없었던 것으로 상당히 쿨하게 처리했던 기억이 나고요.
이명박 전 대통령 재임 시절인 이천십이 년 대검 중수부는 이 전 대통령 친형인 이상득 전 의원을 저축은행에서 금품을 받은 혐의로 구속해 재판에 넘겼습니다. 아들 이시형 씨가 연루됐다는 의심을 받은 사안이었습니다. 특검과 친인척 수사까지 모두 받아들인 겁니다.
더 이상의 소모적인 논쟁을 막고 시급한 민생 문제 해결에 국력을 모으도록 하는 것이 이 시점에서 대통령에게 부여된 소임이라고 판단해 결국 대승적 차원에서 법안을 수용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김영삼 대통령 재임 시절인 천구백구십칠 년 대검 중수부는 이른바 소통령으로 불렸던 아들 김현철 씨를 이권 청탁을 받고 기업인들로부터 돈을 받은 혐의로 재판에 넘겼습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의 아들 김홍업 전 의원과 김홍걸 의원도 청탁을 받고 돈을 받은 혐의로 기소된 바 있습니다. 민주당은 김건희 여사 특검법 처리를 앞두고 전직 대통령 가족들의 수사 사례를 들며 윤석열 대통령을 향한 압박 수위를 높여왔습니다.
김영삼 대통령은 이제 검찰 수사를 받으신 거죠.
예.
허용한 거고, 김대중 대통령도 수사를 받았고 특검을.
예. 음.
그다음에 이명, 그 심지어 이명박 대통령도 어, 본인의 가족과 관련된 그 갈-, 자신과 관련된 문제가 되니까 특검을 받았단 말이에요.
총선 민심 교란용 또 당대표 사법 리스크 물타기용 희대의 악법으로 규정을 하고 통과 즉시 신속하고 하고 단호하게 재의 요구권을 행사해 주실 것을 건의드리겠습니다.
여당이 공개적으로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를 건의하겠다고 한 만큼 실제 거부권 행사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국회에서 쌍특검 법안이 통과됐습니다. 대통령은 법안이 정부로 이송되는 대로 즉각 거부권을 행사할 것임을 말씀드립니다.